유란시아서 4차 개정본 오디오 제114편 행성의 세라핌 정부. 최고자들은 많은 하늘 세력들과 대리자들을 통해서 인간의 나라들을 다스리지만 주로 세라핌의 사역들을 통해서 다스린다. 오늘 정오에 유란시아에 있는 행성 천사들, 수호자들, 그리고 기타 존재들의 출석 정오는 세라핌 5억 123만 4619 쌍이었다. 내 지휘 밑에 200개의 천사 군단들, 세라핌 5억 9719만 6800쌍, 곧 개별 천사 11억 9439만 3600이 배정되었다. 그러나 기록부는 10억 246만 9238 천사가 있음을 나타낸다. 따라서 1억 9192만 4362 천사가 이 세계에서 수송, 메신저, 죽음과 관련된 임무들을 띠고 자리를 비운 것이다. 유란시아에는 세라핌들과 대체로 같은 수의 케루빔들이 있고 그들은 비슷하게 조직되어 있다. 세라핌과 그와 관계된 케루빔은 특히 반란으로 고립된 세계의 초인간 정부의 세부 사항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천사들은 중도인들의 도움을 받아 유란시아에서 거주하는 총독과 그의 모든 동료 및 하급자들의 명령을 실행하는 실제 초물질 사역자로 활동한다. 세라핌은 개인이나 집단의 수호 임무 외에도 다양한 임무에 참여하고 있다. 유란시아는 체계, 별자리, 우주 통치자들로부터 적절하고 효과적인 감독을 받고 있다. 그러나 유란시아 행성 정부는 사타니아 체계 안에 있는 다른 세계, 심지어 네바돈 안에 있는 모든 세계와 다르다. 너희를 감독하는 계획의 이러한 특이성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특별한 상황 때문이다. 1. 유란시아의 생명 수정 상황. 2. 루시퍼 반란의 긴급 사태. 3. 아담의 실패로 인한 혼란. 4. 유란시아는 우주 주권자 미가엘이 수여한 세계들 중 하나라는 사실로부터 발생하는 여러가지 불규칙한 점들이 있다. 네바돈의 미가엘은 유란시아 행성 영주이다. 5. 24자 행성 지도자들이 지닌 특별한 기능. 6. 행성의 천사장들의 회로가 위치함. 7. 한때 이 땅에 육신화했던 마키벤타 멜기세덱이 행성 영주 대관으로 근래에 지명된 것. 1. 유란시아의 통치권. 유란시아의 원래 주권은 사타니아 체계 주권자에 의해 신탁 통치가 유지되고 있었다. 이 주권은 처음에 멜기세덱과 생명 운반자들로 구성된 공동위원회에 위임되었으며 이 집단은 정식으로 구성된 행성 영주가 도착할 때까지 유란시아에서 활동했다. 루시퍼 반란 당시 칼리카스티아 영주가 몰락한 이후 유란시아는 미가엘이 육신을 입고 수여를 마치기 전까지 지역 우주와 그 행정구역과의 확실하고 안정된 관계를 유지하지 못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늘 하나된 이에 의해 미가엘이 유란시아의 행성 영주로 선언되었다.
그러한 선언은 너희 세계의 지위를 확실하게 원칙적으로 영원히 해결했지만 실제로 주권자 창조 아들은 유란시아 및 체계 내의 다른 격리된 행성의 정부에서 그를 대표할 권한을 가진 옛 유란시아 사람들 24명으로 구성된 예루셈 위원회를 설립하는 것 외에는 행성에 대한 퍼스널 행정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이 위원회 중에서 한 명은 현재 유란시아에 거주하며 거주 총독으로 활동하고 있다. 행성 영주로서 미가엘을 대신하는 대행 권한은 요즈음의 마키벤타 멜기세덱에게 부여되었지만 이 지역 우주 아들은 거주하는 총독들의 연속적인 행성 체제를 변경하려는 어떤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 행성 영주 대행이 그의 명목상 책임을 위해 행성에 도착하지 않는 한 현재 섭리시대 동안 유란시아의 정부에 어떤 뚜렷한 변화가 생길 가능성은 거의 없다. 우리 동료들은 언젠가 가까운 앞날에 24 상담자들 중 한 명을 유란시아 총독으로 파견하려는 계획에서 유란시아를 통치하는 대행명령은 마키벤타 멜기세덱의 공식 도착에 의해 대체될 것으로 확신한다. 의심할 여지 없이 그는 대행하는 행성 영주로서 루시퍼 반란의 최종 판결이 날 때까지, 그리고 아마도 행성이 빛과 생명 속에 정착하는 먼 미래까지도 행성을 계속 관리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일부에서는 현재 섭리시대 끝까지 마키벤타가 유란시아의 사무에 대한 개인적 방향을 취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다른 이들은 미가엘이 아직 육체를 입었을 때 약속한 대로 유란시아로 돌아올 때까지 대행 영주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나를 포함한 다른 이들은 멜기세덱이 언제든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2. 행성감독자위원회. 너희 세계에 미가엘이 수여된 시절 이후로 유란시아의 일반 관리는 한때 유란시아인이었던 24명으로 구성된 예루셈의 특별 집단에게 맡겨졌다. 이 위원회의 회원 자격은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지켜보건대 그렇게 임명받은 자들은 모두 사타니아 체계에서 슈프림에 확대되는 통치권에 이바지한 자들이었다. 그들은 유란시아에서 활동할 때 본래 진정한 지도자들이었으며 마키벤타 멜기세덱 제외 이러한 지도자 특성은 저택 세계에서의 체험과 예루셈 시민으로서의 훈련에 의해 더욱 강화되었다. 위원회의 24명 회원은 라나포지의 내각에 의해 지명되고 에덴시아의 최고자들에 의해 보증되며 예루셈에 지정된 파수에 의해 승인된 후 미가엘의 위임에 따라 셀빙턴의 가브리엘에 의해 임명된다. 임시 임명자는 이 특별감독위원회의 연구회원들과 똑같은 권한으로 활동한다. 이 행성감독위원회는 미가엘이 여기서 그의 마지막 자신 수여를 체험했다는 사실로 인해 발생하는 활동의 감독에 특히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그들은 특정한 찬란한 저녁별의 연락활동을 통해 미가엘과 긴밀하고도 밀접한 연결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 저녁별은 예수가 필사자로 자신을 수여하는 동안에 그를 보살폈던 동일 존재이다. 현재 너희에게 세례자로 알려진 요한이 예루셈에서 회기 중에 이 공식 회의의 의장을 맡고 있다.
그러나 이 위원회의 직권상 대표는 사타니아에 지정된 파수이며 그는 셀빙톤에 있는 부검열자와 오르본톤 최상위의 집행자의 직접적인 퍼스널 대표이다. 이 이전 유란시아인들로 구성된 바로 이 위원회의 위원들은 또한 체계에서 반란으로 고립된 다른 36세계의 자문감독관으로 활동한다. 그들은 체계 주권자인 라나포지와 이러한 행성들의 사무를 긴밀하고 공감적으로 연결하는 매우 귀중한 봉사를 제공한다. 이 행성들은 여전히 놀라시아덱 별자리 아버지의 통제 아래에 있다. 이들 24 상담자들은 격리된 각 행성들, 특히 유란시아를 개인 자격으로 자주 방문한다. 다른 고립된 세계들은 각각 한때 거기에 거주하던 자들로 이루어진 비슷하고 크기가 다른 여러 위원회의 자문을 받는다. 그러나 이 다른 위원회들은 유란시아인 24자 집단에 종속되어 있다. 유란시아 위원회의 위원들은 이처럼 사타니아에서 격리된 각 세계에서 인간이 진보하는 모든 단계에 적극 관심을 가지는 한편 그들은 특히 유란시아 필사 민족들의 복지와 진보에 각별히 관심을 가진다. 이는 유란시아를 제외하고 그들이 어느 행성의 사무도 즉시 직접 감독하지 않기 때문이며 여기서도 필사자가 살아남는 것에 관계된 어떤 분야를 제외하고 그들의 권한은 완전하지 않다. 이 24자 유란시아 상담자들이 우주활동의 정규 프로그램에서 분리되어 현재의 지위를 얼마나 오래 지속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들은 섭리시대의 끈, 마키벤타 멜기세덱의 완전한 권한 행사, 루시퍼 반란의 최종 판결, 또는 미가엘이 마지막 증여의 세계에 다시 나타날 때까지 행성의 지위에 어떤 변화가 생길 때까지 현재의 자격으로 계속 봉사할 것이다. 현재 유란시아의 거주 총독은 사타니아의 체계가 별자리 회로로 회복되는 순간 마키벤타를 제외한 모든 이들이 파라다이스 상승을 위해 훈련할 수 있다는 의견으로 기우는 듯하다. 그러나 다른 의견들도 또한 분분하다. 3. 거주하는 총독. 유란시아 시간으로 100년마다 예루살렘에 있는 24자 행성 감독자 집단은 그들 중에 하나를 지정하고 그는 집행대표로서 너희 세계에 머물면서 거주 총독으로 활동한다. 이 이야기를 준비하는 동안에 이 집행관은 바뀌었고 19번째로 그렇게 근무하는 자를 20번째가 이어받았다. 현재 행성 감독자의 이름은 너희에게 알려지지 않는데 이는 인간이 자신의 비범한 동료나 초인적인 상급자를 숭배하거나 심지어 신격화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거주 총독은 예루살렘의 24 상담자의 대표인 것을 제외하고 세상사회 운영에 있어서 실질적인 개인적 권한이 없다. 그는 초인간 행정의 조정자로서 활동하며 유란시아에서 활동하는 하늘 존재들의 존경받는 우두머리이자 널리 인정받는 지도자이다.
모든 서열의 천사 무리는 그를 자기들의 공동 책임자로 여기는 한편 연합 중도자들은 24상담자들 중 한 명이 된 처음 1, 2, 3, 2 떠난 후로 후임 총독들을 그들의 행성 아버지로서 진정으로 바라본다. 비록 총독은 행성에서 실제 퍼스널 권한은 없지만 그는 매일 수많은 판결과 결정을 내리며 이것들은 관련된 모든 personality들에 의해 최종적으로 받아들여진다. 그는 한 기술적인 통치자라기보다 아버지 같은 조언자에 훨씬 더 가깝다. 특정한 방식에서 그는 행성 영주로서 기능하지만 그의 행정은 물질 아들들의 행정과 훨씬 더 유사하다. 유란시아 정부는 돌아오는 총독이 행성 영주들로 이루어진 체계 군주 내각에 임시회원으로서 자리에 앉는다는 조치에 따라 총독은 예루셈의 여러 위원회에 대표된다. 마키벤타가 영주대행으로 지정되었을 때 그는 즉시 사타니아의 행성 영주회의에서 참여할 것으로 기대되었으나 지금까지 이 방향으로 어떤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 유란시아의 초물질 정부는 지역 우주의 상위 단위들과 아주 밀접한 유기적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다. 어떤 면에서 거주 총독은 미가엘과 가브리엘의 직접 대리인인 24상담자들을 대표하기 때문에 예루셈뿐만 아니라 셀빙톤에서도 대표가 된다. 그리고 행성 통치자는 예루셈 시민이므로 세계 군주를 위하여 대변인 역할을 할 수 있다. 별자리 정부는 에덴시아의 관찰자인 보론다덱 아들에 의해 직접 대표된다. 4. 관찰자인 최고자. 유란시아의 주권은 행성 반란 직후 놀라시아덱 정부가 행성 권한을 한때 임의로 장악함으로써 더욱 복잡해졌다. 유란시아에는 한 보론다덱 아들이 아직도 거주하는데 행성 주권의 수탁자인 미가엘이 직접 나서지 않는 한 그는 에덴시아 최고자들을 대표하는 관찰자이다. 현재의 관찰자인 최고자, 때로는 섭정 역할도 수행하는 이렇게 23번째로 유란시아에서 봉사하고 있다. 루시퍼 반란 시대에 소유했던 자들의 관할권은 몰수되었고 아직 특정 집단의 행성 문제들이 에덴시아 최고자들의 통제 밑에 있다. 이 문제들에 대한 권한은 한 보론다덱 아들 놀라시아덱 관찰자가 행사하며 그는 행성 감독자들과 아주 가까운 자문 관계를 유지한다. 종족위원들은 유란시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그들의 다양한 집단 책임자들은 거주하는 보론다덱 관찰자와 비공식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그가 자문 감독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어떤 순전한 영적 문제들을 제외하고 위기의 상황에 있는 정부에서 실제 통치하는 수장은 지금 관찰 임무를 띈 에덴시아의 이 보론다덱 아들일 것이다. 이러한 독점적인 영적 문제 그리고 어떤 순전한 퍼스널 문제에서 최상의 권한은 유란시아에서 요즈음에 설립된 천사장 서열의 분과 본부에 배속된 지휘 천사장에게 부여된 듯하다. 관찰 최고자는 그의 재량으로 심각한 행성 위기가 닥칠 때 행성정부를 장악할 권한을 가지고 있고 유란시아 역사상 이런 일이 33차례 발생한 기록이 있다.
그러한 때에 관찰 최고자는 섭정하는 최고자로서 활동하며 오직 천사장들 분과 조직을 제외하고 행성에서 거주하는 모든 사역자들과 관련자들에게 도전받지 않는 권한을 행사한다. 보룬다덱 섭정은 반란으로 고립된 행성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최고자들은 언제든지 거주 세계들의 사무에 개입할 수 있고 그들은 인간 나라들의 일에서 별자리 통치자들의 우수한 지혜를 개입시킬 수 있다. 5. 행성 정부. 유란시아의 실제 행정은 정말로 설명하기 어렵다. 우주 조직의 계통을 따라서 분리된 입법, 집행, 사법 분과와 같은 아무런 공식 정부가 존재하지 않는다. 24 상담자는 행성의 정부에서 입법부에 가장 가깝다. 총독은 잠정적으로 자문하는 최고 집행자이고 관찰하는 최고자에게는 거부권이 있다. 그리고 행성에서는 절대적으로 사법 권한이 없다. 오직 화해위원회들만 있을 뿐이다. 세라핌과 중도자들이 관련되는 대다수의 문제는 공동의 찬성을 얻어서 총독이 결정한다. 그러나 24 상담자의 명령을 표현할 때를 제외하고 그의 판결은 모두 화해위원회, 행성활동을 위하여 조직된 지역 당국 또는 사타니아의 체계 군주에게까지 호소할 수 있다. 행성 영주의 유형 참모진과 아담의 아들 딸의 물질 체제가 결손된 것은 세라핌들이 베푸는 특별한 봉사, 그리고 중도인들의 특별한 봉사에 의해 부분적으로 보상된다. 천사장들, 관찰 최고자, 총독, 이 삼자일치된 존재에 의해 행성 영주의 부재는 효과적으로 보상된다. 이렇게 느슨하게 조직되고 다소 개인적으로 관리되는 행성 정부는 천사장들과 그들의 항상 준비된 회로 덕분에 예상보다 더 효과적이다. 이 회로는 행성 비상사태와 행정적 어려움에서 자주 활용된다. 기술적으로 이 행성은 여전히 놀라시아덱 회로에서 영적으로 고립되어 있지만 비상 상황에서는 천사장들의 회로를 이용해 이 단점을 극복할 수 있다. 물론 행성 고립은 개인적인 인간들에게는 큰 걱정거리가 아니다. 이는 1900년 전 진리의 영이 모든 육체에 부어졌기 때문이다. 유란시아에서 하루의 행정은 그날의 자문회의로 시작되며 여기에는 총독, 행성 천사장 우두머리, 관찰 최고자, 감독하는 상천사, 거주하는 생명 운반자들의 우두머리, 그리고 우주의 높은 아들들 중 초대된 손님이나 행성에 체류 중인 특정 학생 방문자들이 참석한다. 총독 직속의 행정내각은 12세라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행성의 발전과 안정성을 위한 즉각적인 초인간 감독 역할을 수행하는 12집단의 특별 천사 집단을 이끄는 책임자들이다. 6. 행성을 감독하는 마스터 세라핌.
진리의 영이 퍼부어지는 것과 때를 맞추어 첫 총독이 유란시아에 도착했을 때 그에게 12집단의 특별 세라핌 군단, 천사별 졸업생들이 따라왔는데 이들은 즉시 어떤 특별한 행성 근무에 배치되었다. 이 높은 천사들은 행성을 감독하는 마스터 세라핌으로 알려져 있고 행성을 담당하는 관찰 최고자의 전반적 통제를 제외하고는 거주하는 총독의 직접 지시에 따라 행동한다. 이 12집단의 천사들은 거주하는 총독의 일반 감독을 받으며 활동하지만 각 집단의 임시 우두머리인 12자 세라핌 위원회가 그들을 직접 지휘한다. 이 위원회는 또한 거주하는 총독의 자원 내각으로서 봉사한다. 나는 세라핌의 행성 책임자로서 이 세라핌 책임자 회의를 주재하며 유란시아에서 천사무리의 전임 책임자의 후계자로서 봉사하는 1차 서열의 자원 상천사이다. 이 전임 책임자는 칼리카스티아 탈퇴 당시 이탈했던 자이다. 행성 감독을 맡는 12집단의 마스터 세라핌들은 유란시아에서 다음과 같이 활동한다. 1. 시대 천사들. 이들은 현시대, 섭리시대의 집단 천사이다. 이 천상의 사역자들은 각 세대의 사건을 감독하고 지휘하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 시대의 온갖 상황에 적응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현재 유란시아 근무하는 시대 천사 군단은 지금 섭리시대 동안의 행성에 배치된 세 번째 집단이다. 이 진보 천사들, 이 세라핌들은 연속적인 사회시대의 진화적 발전을 시작하는 임무를 맡고 있다. 그들은 진화하는 생명존재의 고유한 진보적 성향이 발전하도록 조장한다. 그들은 마땅한 방향으로 이를 진행시키려고 끊임없이 수고한다. 현재 임무를 수행 중인 집단은 행성에 배정된 두 번째 집단이다. 3. 종교 수호자들. 이들은 교회의 천사들로 현재와 과거의 진리를 진지하게 옹호하는 존재들이다. 그들은 도덕적 가치가 한 시대에서 다른 시대로 안전하게 전달되도록 살아남은 이상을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이들은 진보 천사들의 견제자로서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넘어가는 지나가는 오래된 형태의 불멸의 가치를 새롭고 덜 규제된 사고와 행동 패턴으로 전환하려고 노력한다. 이 천사들은 영적 형태를 위해 싸우지만 초종파주의나 무의미한 종교적 분쟁의 근원은 아니다. 현재 유란시아에서 활동 중인 군단은 다섯 번째로 봉사하고 있다. 4. 국가생활의 천사들. 이들은 나팔들의 천사들로 유란시아 국가생활의 정치적 활동을 지휘하는 역할을 한다. 현재 국제관계를 감독하는 집단은 행성에서 근무하는 네 번째 군단이다. 특히 이 천사 분과의 사역을 통해서 최고자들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린다 는 사실이 특히 잘 드러난다. 5. 종족의 천사들. 이들은 정치적 얽힘이나 종교적 집단에 관계없이 시간에 진화하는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 일하는 존재들이다.
유란시아에는 9 인간 종족의 잔재가 남아있고 이들은 혼합되어 현대민족으로 통합되었다. 이 세라핌들은 종족위원회의 사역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현재 유란시아에서 활동 중인 집단은 오순절 이후 곧바로 행성에 배정된 원래 군단이다. 6. 미래의 천사들. 이들은 미래 시대를 예견하고 새롭고 진보하는 섭리시대에 더 나은 일들의 실현을 계획하는 예측 천사들이다. 그들은 연속적인 시대의 건축가이다. 지금 행성에서 활동 중인 집단은 현재 섭리시대가 시작된 이래로 이처럼 활동해왔다. 7. 계몽의 천사들. 유란시아는 이제 행성의 교육을 촉진하는데 헌신하는 세 번째 세라핌 군단의 도움을 받고 있다. 이 천사들은 개인, 가족, 집단, 학교, 공동체, 국가, 인종 전체에 관련되는 정신 및 도덕의 훈련에 집중하고 있다. 8. 건강의 천사들. 이들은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에 전념하는 필사 대리자들을 돕는데 배정된 세라핌 사역자들이다. 현재 군단은 이 섭리시대의 여섯 번째로 근무하는 집단이다. 9. 가정 세라핌. 유란시아는 이제 인간 문명의 기본 제도인 가정의 보존과 발전에 전념하는 다섯 번째 천사 사역자들의 봉사를 받고 있다. 10. 산업의 천사들. 이 세라핌 집단은 유란시아 민족들 가운데 산업 발전을 주장하고 경제 조건을 개선하는 일에 관심을 가진다. 이 군단은 미가엘이 수여된 후로 7번 바뀌었다. 11. 오락의 천사들. 이들은 놀이, 유머, 휴식의 가치를 증진하는 세라핌이다. 이들은 항상 인간의 오락 활동을 향상시키고 그로 인해 인간의 여가를 더 유익하게 활용하도록 촉진하려고 한다. 현재 유란시아에서 사역 중인 군단은 이 분야의 세 번째 군단이다. 12. 초인적 사역의 천사들. 이들은 행성에서 일시적이거나 영구하거나 다른 모든 초인간 생명 사역자들에게 배정된 세라핌, 즉 천사의 천사들이다. 이 군단은 현재 섭리시대의 시작부터 봉사해왔다. 이 마스터 세라핌 집단들이 행성의 정책이나 절차에 대해 의견이 맞지 않을 때 그 차이는 보통 총독에 의해 조정된다. 그러나 총독의 모든 결정은 의견 차이에 관련된 문제의 본질과 중대성에 따라 항소가 가능하다. 이 천사 집단들은 그들이 배정된 분야에 대해 직접 또는 멋대로 통제권을 행사하지 않는다. 그들은 각자의 활동 영역의 사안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지만 행성의 조건을 조정하고 상황을 유리하게 연관시켜 그들이 연결된 인간 활동의 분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행성 감독의 마스터 세라핌들은 그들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많은 대리자를 이용한다. 그들은 아이디어 교환소, 마인드 집중자, 프로젝트 촉진자로서 활동한다. 새로운 높은 개념을 인간의 마인드에 주입할 수 없지만 이미 지적 인간 안에 나타난 일부 높은 이상을 강화하는 역할을 자주 수행한다. 그러나 이러한 적극적 행동의 여러 수단 외에도 마스터 세라핌들은 운명 예비군을 동원하고 훈련시키고 유지함으로 행성의 발전을 중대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한다.
이 예비 군단의 주요 기능은 진화적 발전의 붕괴를 방지하는 것이다. 그들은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비해 천상의 세력이 준비한 조치들이다. 그들은 재난을 막는 보증이다. 7. 운명예비군. 운명예비군은 세상사를 다루는 초인간 행정의 특별 봉사를 위해 소속된 살아있는 남녀들로 구성된다. 이 군단은 진화하는 세계들에서 시간의 자녀들에게 자비와 지혜의 사역을 수행하는 것을 돕기 위해 그 영역의 영적 지도자들이 선택한 각 세대의 남녀로 구성된다. 필사자 의지 생명 존재들이 그러한 책임을 맡을 능력과 신뢰를 얻게 되는 즉시 이 연결의 활용을 시작하는 것이 상승계획의 업무 수행에서 일반적인 관행이다. 따라서 남녀가 정신적 능력, 도덕적 수준, 필요한 영성을 갖추고 시간의 무대에 나타나면 그들은 적절한 천상의 행성 personality들 그룹의 인간 연결자로서, 즉 필사자 조력자로 신속히 배정된다. 인간 존재들이 행성 운명의 보호자로 선택되고 세계 관리자들이 추진하는 계획에서 중추적인 개인이 될 때, 그때 행성의 세라핌 수장은 그들이 세라핌 군단에 임시 소속되는 것을 확인하고 이들 필사자 예비군과 함께 봉사할 개인 운명 수호자를 임명한다. 모든 예비군은 스스로 의식하는 조절자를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은 지적 성취와 영적 달성의 높은 우주 영역에서 활동한다. 그 영역의 필사자들은 사람이 사는 세계들에서 다음 이유로 운명 예비 군단에서 근무하도록 선택된다. 1. 세상사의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면서 가능한 수많은 긴급 임무를 위해 비밀리에 준비될 특별한 능력을 갖추었다. 이 특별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영적 또는 다른 원인에 대한 전폭적인 헌신으로 인간의 인정과 보상 없이 기꺼이 봉사한다. 3. 행성의 어려움에 대처하고 임박한 세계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데 아마도 유란시아 이전의 체험을 지닌 탁월한 다재다능한 생각 조절자를 소유하고 있다. 행성에서 천상의 봉사를 담당하는 각 부서는 이러한 운명의 필사자 연결 군단을 받을 자격이 있다. 평균적으로 사람이 거주하는 세계에는 세상사의 초인적 진행과 밀접하게 연결된 70개의 별도 운명 군단을 운영한다. 유란시아에는 각 세라핌 감독의 행성 집단마다 하나씩 12개의 운명 예비 군단이 있다. 유란시아의 12집단 운명 예비군은 땅에서 여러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이 행성의 필사 거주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능한 행성 비상 상황에 대비하고 있다. 이 통합 군단은 지금 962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가장 작은 군단은 41명, 가장 큰 군단은 172명이다. 20명이 되지 않는 접촉 personality를 제외하고는 이 독특한 집단의 구성원은 어떤 행성 위기에 가능한 활동을 위하여 그들이 준비되는 것을 도무지 의식하지 못한다. 이러한 인간 예비군은 각 군단에 소속된 대로 선택되며 마찬가지로 생각 조절과 세라핌 수호 사역에 통합된 기법으로 깊은 마인드에서 훈련을 받는다.
이 무의식 훈련에는 수많은 다른 천상의 personality들이 여러 번 참여하며 이 모든 특별한 준비 과정에서 중도자들은 귀중하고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많은 세계에서 더 잘 적응된 2차 중도인들은 특정한 유리한 구성의 인간들의 생각 조절자와 다양한 정도의 접촉을 이루어낼 수 있으며 이는 후자에 깃드는 마인드에 능숙하게 침투함으로써 가능하다. 바로 이러한 우주적 조정이 우연히 합쳐져 이 계시가 유란시아에서 영어로 구체화되었다. 이러한 진화 세계의 잠재적 접촉 인간들은 수많은 예비군으로 동원되며 이러한 앞을 내다보는 인물들로 구성된 소규모 집단을 통해 영적 문명이 발전하고 최고자들이 사람의 나라에서 통치할 수 있게 된다. 이러한 운명의 예비군의 남녀들은 중도인들의 중재 사역을 통해 자신의 조절자와 다양한 정도의 접촉을 갖고 있지만 이러한 인간들은 사회적 비상사태나 영적 긴급 상황에서 활동할 때를 제외하고는 동료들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는다. 유란시아에서 이 운명 예비군들은 인류 역사의 페이지에서 거의 새겨진 적이 없다. 예비군은 본인도 모르게 행성의 필수 정보를 보존하는 역할을 한다. 종종 예비군이 사망할 때 죽어가는 예비군의 마인드에서 더 젊은 후계자에게 특정한 중요한 데이터가 두 생각 조절자의 연결을 통해 이전된다. 조절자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이러한 예비군과 관련하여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다른 방식으로 기능한다. 유란시아의 운명 예비 군단에는 비록 영구적인 수장은 없지만 통치 조직을 구성하는 자체적인 연구위원회를 두고 있다. 여기에는 사법위원회, 역사성위원회, 정치적 주권위원회 등 여러 위원회가 포함된다. 때때로 군단의 조직에 따라서 이러한 연구위원회는 특정한 기능을 위하여 명목상 예비군 전체의 수장을 임명해왔다. 그러한 예비군 수장의 임기는 대개 몇 시간 정도로 제한되며 특정한 과제를 수행하는 데만 국한된다. 유란시아 예비군은 아담 종족과 안드 종족 시대에 가장 많은 인원을 기록했으며 보라 종족 혈통이 희석되면서 지속적으로 감소하였다. 오순절 즈음에 저점을 찍은 이후로 예비군의 회원수는 꾸준히 증가해왔다. 유란시아에서 우주를 의식하는 시민들로 구성된 우주 예비군은 지금 1,000 필사자가 넘는데 우주 시민권에 대한 그들의 통찰력은 지상의 거주 영역을 훨씬 뛰어넘지만 이 독특한 살아있는 인간 존재 집단 기능의 실제 본질을 밝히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유란시아 필사자는 그들의 세계가 특정 지역 우주 회로들과 비교적 영적으로 고립되었다고 해서 우주에서 버림받거나 고아가 된 행성이라는 느낌을 가져서는 안 된다. 행성에는 세상사와 인간의 운명에 대한 매우 명확하고 효과적인 초인간적 감독이 작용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이상적 행성 정부에 대하여 기껏해야 보잘것없는 개념만 가질 수 있는 것이 참말이다.
유란시아는 행성 영주의 초기 시절부터 세계를 성장시키고 종족을 발전시키는 신성한 계획이 유산되어 고통을 겪었다. 사타니아에서 사람 사는 충성한 세계들은 유란시아처럼 통치되지 않는다. 그런데도 다른 고립된 세계들과 비교할 때 너희의 행성 정부는 그다지 열악하지 않다. 하나나 두 세계가 더 나쁜 수준일 수 있고 몇몇은 그보다 약간 나은 정도일 뿐 대다수는 너희와 같은 수준에 있다. 지역 우주에서는 행성 행정의 불안정한 상태가 언제 종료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네바돈의 멜기세덱들은 미가엘의 두 번째 개인적 도착 전까지 행성 정부와 행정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다. 이 시점 혹은 그 이전의 행성 관리에서 대규모 변화가 일어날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이러한 세계 행정의 변화가 어떤 형태일지는 누구도 추측할 수 없는 것 같다. 네바돈의 거주 세계 역사에서 그러한 사건의 전례는 없다. 유란시아의 미래 정부에 관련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많은 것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천사장들의 회로 및 분과 본부가 이 행성에 있다. 너희의 고립된 세계는 우주의 위원회들 속에서 잊혀지지 않았다. 유란시아는 죄로 낙인 찍힌 우주 고아가 아니며 반란으로 신성한 보살핌에서 멀어진 고아가 아니다. 유버르사로부터 셀빙톤까지, 그리고 계속 예루셈까지, 심지어 하보나와 파라다이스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모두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유란시아에 살고 있는 너희 필사자들은 마치 이 구체가 믿음 없는 행성 영주에게 배신당한 적이 없는 것처럼 사랑스럽게 소중히 여겨지고 충실하게, 아니 그보다 더 그렇게 지켜지고 있다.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영원한 진리이다. 유란시아에 주둔하는 세라핌의 수장이 발표했다.